십이월 이십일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나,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아멘. 본문 읽겠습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누군가의 종으로 살아갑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순종하는 자의 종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선택은 사망에 이르는 죄의 종이냐 아니면 아, 의에 이르는 순종의 종이냐의 문제입니다. 과연 우리는 누구의 종입니까? 본문에 등장하는 귀신 들린 사람은 비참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옷도 입지 않고 무덤 사이에 살며 귀신에게 사로잡혀 있던 그는 사망과 절망의 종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를 만나시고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죄와 사망의 종이었지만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성탄절은 이 구원의 기쁨을 상기하는 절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사단의, 우리를 사단의 종에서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성탄절에 세 가지를 해야 합니다. 첫째, 서로 축하하며 기쁨을 나눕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는 진심으로 축하할 일입니다. 둘째, 성탄의 기쁨을 전하며 세상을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복을 빌며 세상을 회복시키기를 기도합니다. 셋째, 찬송하며 예배합니다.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를 담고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성탄의 기쁨을 나누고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성탄의 기쁨을 온 세상에 전하며 구원받은 자로서 감사와 찬송을 살, 찬송의 삶을 살게 하소서. 아멘.